주님을 위해 일하지만 주님은 잃었습니다. 귀를 막고 싶어도 반드시 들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책망이죠. 에베소 교회는 잘하고 있었습니다. 수고했고 인내했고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않았고 거짓 사도를 분별했고 진리를 위해 고난도 견뎠습니다. 요즘 기준으로 보면 흠없는 모범 교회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네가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행위는 옳았지만 사랑은 식었고 진리는 지켰지만 주님을 향한 마음은 사라졌다는 말씀이었지요. 그리고 경고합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시겠다고요. 사역이 많다고 바르다고 잘하고 있다고 머리를 들 것이 아니라고 생각되네요. 주님은 오늘도 묻고 계십니다. 너는 아직 나를 사랑하느냐? 기도합니다. 주님, 늘 겸손해야 주님이 보일 줄로 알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